선수를 클릭하고 유사선수 백 명을 찾아서 만드는 유사선수 스쿼드. 한 능력치 최소 플러스 육 올인 스쿼드 삼 종. 골 결정력 플러스 육 일 조 이공이일 잉글랜드 스쿼드. 스트라이커 이십사 토티 레반도프스키 유사선수 에이치지 해리케인 오카. 공미캡 루드 굴리트 유사선수 디씨 프랭크 램파드 오카. 왼쪽 공미 이십삼 유씨엘 무시알라 유사선수 이십삼 유씨엘 부카요 사카오카. 오른쪽 공미 이십삼 유씨엘 무시알라 유사선수 에이치지 메이슨 마운트 유카. 왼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레온 고레츠카 유사선수 이십삼 노미니 리스 제임스 오카. 오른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주앙 칸셀로 유사선수 이십이 유씨엘 주드 벨링엄 오카. 왼쪽 풀백 비티비 알폰소 데이비스 유사선수 이십이 유씨엘 벤 칠웰 오카. 왼쪽 센백 이십사 토티 테오 에르난데스 유사선수 디씨 루크쇼 유카. 오른쪽 센백 유티 뱅자맹 파바르 유사선수 이십사 노미니 데클런 라이스 오카. 오른쪽 풀백 이십일 유씨엘 카르바알 유사선수 이십일 유씨엘 카일 워커 유카. 키퍼 이천십이 케이에이치 이범영 유사선수 브이티알 벤 포스터 팔카. 적극성 플러스 육 이 조 현역 올랭피크 마르세유 스쿼드. 스트라이커 아이콘 차범근 유사선수 이십삼 엔지 비티냐 팔카. 공미 이십사 토티 해리케인 유사선수 유티 에릭 칸토나 오카. 왼쪽 공미 이십삼 유씨엘 비니시우스 유사선수 이유 이십사 젠기즈 윈데르 유카. 오른쪽 공미 체렘 조콜 유사선수 유티 알렉시스 산체스 오카. 왼쪽 수미 유엠 마르키시오 유사선수 이십삼 토츠 발랑탕 롱지에 유카. 오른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레온 고레츠카 유사선수 에스피엘 잠보 앙기사 팔카. 왼쪽 풀백 이천십이 케이에이치 윤석영 유사선수 이십이 엔지 누누 타바리스 칠카. 왼쪽 센백 에스피엘 안토니오 리디거 유사선수 씨씨 마르셀 드사이 오카. 오른쪽 센백 비오이 덴젤 둠프리스 유사선수 이십삼 토츠 샹셀 음벤바 유카. 오른쪽 풀백 비티비 후안 콰드라도 유사선수 이십삼 노미니 조나탕 클로스 오카. 키퍼 이십삼 피엘 닉 포프 유사선수 에스피엘 파우 로페스 팔카. 볼 컨트롤 플러스 육 삼 조 이공이이 브라질 스쿼드. 스트라이커 씨씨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유사선수 이십삼 케이비 티아고 유카. 공미 이십삼 유씨엘 앙투안 그리즈만 유사선수 이십삼 하드워커 가브리엘 제주스 유카. 왼쪽 공미 데일리 차트 왼쪽 미드필더 육 위 이십사 노미니 비니시우스 오카. 오른쪽 공미 데일리 차트 오른쪽 미드필더 십삼 위 이십삼 하드워커 호드리고 오카. 왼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레온 고레츠카 유사선수 이십삼 하드워커 카를로스 아우구스투 유카. 오른쪽 수미 이십사 토티 로드리 유사선수 이십사 노미니 브루노 기마랑이스 유카. 왼쪽 풀백 비티비 알폰소 데이비스 유사선수 엠씨 알렉스 산드로 칠카. 왼쪽 센백 디씨 세르히오 라모스 유사선수 이십사 토티 마르키뉴스 유카.
오른쪽 센백 데일리 차트 센백 팔 위 LOL 이바네스 팔 카. 오른쪽 풀백 데일리 차트 오른쪽 풀백 십삼 위 SPL 반데르송 칠 카. 키퍼 데일리 차트 키퍼 사 위 이십이 UCL 에데르송 오 카. 유사선수 분석을 통해 궁금한 스쿼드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